치킨 살 데가 없나?
다른데?
음.
맛이 없어.
김밥 재료는 다 있어?
응.
음.
김밥 해줄까? 먹고 싶어?
아니, 난 형이 먹고 싶은 거 먹을래. 뭐가 땡겨?
김밥은 좋은데 김밥만 먹기는 뭔가 좀 아쉽네.
아니면 돈까스를 투고해서 가서 먹을까? 근데 그 정도는 아니잖아. 아니면 돈까스를 먹고 파크를 가자.
음. 뭔가 돈가스가 안, 안 땡기는 느낌.
안 땡겨?
살짝?
음. 아니면은 집에서 치킨을 먹고 파크로 가. 근데 열두 시까지 기다릴 수 있겠어? 응?
산책?
산책? 같이 가.
혼자 갈래.
혼자 가고 싶어?
응.
왜?
그냥.
천천히 먹어.
응. 빨리 라면, 라면은 너무 그거야. 빨리. 라면이 딱이지 생각해.
라면은 오바, 오바인 거 같아.
<laughs> 진짜. 원래 그게 정식 정석이야, 근데.
내가 겨울옷 좀 정리해줄까? 괜찮아? 근데 해도 돼? 해? 아, 배 아파. 응?
선생님.
간 잘 됐다.
맛있어?
응.
음.
맛있지?
음.
응, 잘했다.
음, 진짜 맛있다. 안 짜고. 음! 이거 맛있어? 네. 좀 더 편할 정도로 저런가 봐.
음.
여기는 해야 되는 거죠. 진통이 있으면 빨리 나야죠.
맛있어, 갈릭? 음. 왜 싫어해? 제가 원래 좀 여유, 여우 같아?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볼 때 그렇게 막 얄미운 느낌은 아니고.
응.
남경이네 이름 몰라.
왜 이렇게 싫어해? 아유.
아, 좀 받아. 응급상황 수술해야 돼서요. 금식이요?
그냥 먹어.
어.
하나 혼자서 못 먹. 아니 내가 먹자마자 먹을게.
You want it? 근데 나, 난 싫어.
어. 근데 먹을 거잖아 나오면은.
Sour cherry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너 못 먹잖아. 비건 없어?
어, just just take the sour cream. Sour sour cherry.
알았어.
Yeah, okay. So can I get one flavor of sour cherries and cream on waffle cone?
맛있게 생겼네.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어. 맛있는데?
맛있어?
좀 많이 많이 시긴 해. 어, 크림이랑 너무 잘- 크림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오, 잘 만들었다. 오,
맛있어? 잘 골랐네.
시큼한데? 시큼한데 끝이 약간 부드러워가지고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배차를 주시다. 어, 좀 더 밑으로 내려와.
저기 높는 게 나을 듯.
어? 해가 저쪽이라.
그러니까 아니 이쪽 이쪽이 눈부셔. 여기가 막 여기 막 밝아가지고
이쪽이 눈부셔? 눈이 부셔? 선글라스 줄까?
눈이 밝아가지고. 핸드폰 치웠어?
응. 아... 내가 나오자고 했지.
봐가지고 내가 빨리 빨리 말해야 일어났는데 별로 지금 똥 싸는 거 아니겠지?
어.
내 위에
괜찮아. 형 모자 쓰고 있잖아.
똥 싸면
눈에는 안 닿을 거야.
뭐니?
어. 그게 오디세이야?
응.
괜찮은데 이거?
응, 응.
응. 타이틀 들어봐, 타이틀.
라이즈 탑 백 바, 탑 텐인데 바로 들어왔네? 구 위 진입했네? 대박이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됐다.
네, 비누.
야채 순두부.
야채? 아니, 어제 많이 먹었어, 샐러드로.
Can you get one uh, tripe 순두부?
Try how spicy?
Spicy? Yeah.
Spicy.
And I'll take the original with beef, mild.
Original beef, mild spicy.
생선 좋다. 생선 진짜 여기서만 먹는 거 같아.
이거 mild 맞아요?
네, mild.
아, 네.
너무 마- 너무 mild해요? 네, 그럼 저 매운 소스 좀 갖다 드릴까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할라피뇨 소스 있으니까 매우니까 좀 조심하세요.
어, 네, 감사합니다. 음, 음.
못 맵지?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많이 넣더라. 그거에다가 하면 아니 그거랑 칼국수에다 하면 맛있을 것 같아. 비빔치? 잘라 보아라.
아, 휘프크림을 빼니까 가을이 더 많이 들어갔어.
야, 근데 좀 세 보이는데?
아니, 가을이란다. 과일이.
틀려주셔야지.
이거 먹어, 이거.
어. 근데 너무 달아 보이는데? 너 괜찮겠어?
과일 있으니까 괜찮아.
맛있다. 어? 쫄깃하네.
모찌 와플.
헉, 진짜 맛있다. 근데 또 달긴 달아.
알아? 과일이랑 같이 먹어. 와플이랑 같이 먹어.
어, 딸기 맛있다.
잘 골랐지.
모찌 대박이다. 똑같아.
응.
좀 잘라서 주지. 먹기 너무 힘든데? 잘라주면 쉬울 텐데.